컨- 컨셉 시사관이랍니다. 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차렷 인사 반갑습니다. 감독님 먼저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퍼스트라이드 연출한 남대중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평일 귀한 시간에 귀하신 분들 모시고 저희 영화 처음으로 선보이게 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스러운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영화 그냥 가볍게 웃을 수 있는 영화니까요. 아무쪼록 평일 스트레스 많이 푸시고 즐거운 기분으로 댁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퍼스트라이드의 주역분들을 포디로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하늘에서 내려온 강하늘!
예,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퍼스트라이드에서 정태정 역할 맡은 강하늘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아, 근데 여러분들 어, 여기 정말 특별하네요. 어, 이게 은우가 몇 명이야 도대체. 어, 은우가 몇 명이고 영광이 형이 몇 명이고. 아, 근데 그 남자친구랑 오셨는데 영광이 형 여자친구. 어, 태정이도 많고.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여러분들 우리 영화 감독님이 말씀해 주셨듯이 아, 정말 유쾌하고 정말 즐거운 영화거든요. 자, 우리 여러분들 자기 왼쪽 보세요. 왼쪽 보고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재밌게 같이 웃읍시다. 자, 오른쪽 보세요. 자, 안녕하세요. 우리 재밌게 같이 웃읍시다. 네, 여러분들 아시죠? 이게 모르는 사람이랑 있으면 웃기가 힘들어요. 이제 눈인사라도 한번 했으니까 재밌게 웃으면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그리고 보시고 나가시면서 영화가 조금 마음에 안 들었다 한들 여러분들은 이벤트에 당첨되셔서 오신 무료 관객분들이시니까 나가시면서 에스엔에스 키셔가지고 샵 퍼스트라이드, 샵 꿀잼, 샵 개꿀잼, 샵 또 보고 싶다 이런 거 남겨주시면 저희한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자리 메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니, 어, 여러분, 아, 하늘이가 이제 딱히 좌우를 둘러보지 않는데 계속 그 얘기를 하는 거 보면.
왜 벌써 지쳤어요? 아니요, 둘러보신 분이 한 분이 계셨어요.
<laughs> 네, 아무튼 저희 퍼스트라이드 아주 즐겁고 재미난 영화입니다. 보시고 어, 주변 분들에게 많이 얘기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강영석입니다. 아, 개그몽 역할의 강영석입니다. 네? 더 크게. 더 크게!
나도 목 아파 이제. 그, 그, 아, 웃으시는 건 좋으신데 옆 사람한테 막 인사하고 이런 거는 예의가 아닌 것 같으니까 하지 말아주세요. 네, 좀 위험한 행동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죠? 여러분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고 사진 어플 켜시면 저거 네모난 거 이상한 거 있죠? 저거 찍으시면은 스타벅스 드린대요. 지금까지 개근복 역할의 강영석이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진옥심 역의 한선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기 관 분위기가 너무 좋네요. 정말 이 에너지가 왠지 저희 영화를 더 재밌게 봐주실 것 같은 이 믿음이 막 생기는데, 여러분들 저희 영화 보시면서 즐겁게 보시고 또 잊고 있던 마음들도 마주하는 아주 행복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재밌게 보시고 난 후에 에스엔에스 홍보 그리고 입소문도 잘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한테 달렸어요. 부탁드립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와 퍼스트라이드를 함께해 주실 관객분들께 밝은 리뷰 부탁드리면서 물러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